안녕하세요, 자홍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인스의 퐁퐁스님께서 나눔을 여신 이벤트에 당첨이 돼가지고 그 후기를 찍어보려고 해요. 일단 이렇게 이중 포장을 해주셨는데 오피피에 수봉 하나, 그리고 이 오피피, 아, 이 수봉에 한 번 더 포장을 해주신 거예요. 이렇게 안전배송 도무송이랑 본인의 개봉금지 도무송 붙여주셔가지고 우편물 분실되지 않고 잘 도착을 했어요. 우편비는 오백사십 원 증납을 해주셨고요. 물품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생긴 키캡 wrapping지에 포장을 해주셨고요. 이 도무송은 제가 스크랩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피피에 진짜 예쁜 글씨체로 편지도 써주셨어요. 이거 되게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꼭 소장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안에 들어있던 물품들을 보여드릴 건데 엄청 푸짐하게 주셔가지고 이거는 조그마한 스티커였던 것 같은데 너무 흩어져가지고 제가 마테로 마감을 해놨어요. 이것도 제가 그 남은 물품 안에 들어있었고, 그리고 이거는 튼튼한 플라스틱 카드에 이렇게 마테를 마가, 말아주셨는데 되게 예쁜 빈티지한 도안들이기도 하고 잘 쓸 것 같아요, 이거는. 그리고 이렇게 예쁜 떡메 도안이 있는데 이건 엄청 양을 많이 주셔가지고 되게 잘 쓸 것 같아요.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는 꼭 제가 쓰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도일리페이퍼들 엄청 많이 넣어주셨는데 이거 제가 수분 꾸밀 때 꼭 사용하도록 할게요. 너무 많이 넣어주셔가지고 꼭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들은 인믹인 것 같아요. 이거는 따로 공, 도안 공개는 하지 않도록 할게요. 어, 다음 영상에는 꼭 이벤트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. 준비하는 중이어가지고 물품이 엄청 많다 보니까 조금 늦어지는 것 같아요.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